아 뭐야? 내가 돼지인 거야? 거야? 뭐야? 엥? 내가 돼지였어? 나 용수철이야. 아니 이게 뭐야? 야 뭐야? 너 뭐야? 왜 뭐가지 잘려? 어? 야나 방귀 뀌면서 날라가. <laughs> 아 옆에서 방귀 끼면 <laughs> 진동 울려. <laughs> <laughs> 이 <이게> 뭐야? <laughs> 진동을 연구는 재미있나요? 남편분 방구 너무 신나게 끼시는데 <웃음> <웃음> 아니 이거 뭐 패드로 하면은 옆에서 방귀 끼면 진동이 다 느껴져. <laughs> 아 진짜 방귀. 짜증나 <laughs> <방구? 웃음> <laughs> <웃기네>, 이게 뭐야? <laughs> 방구에서 무지개 나오는 거 너무 킹받네. <laughs> <laughs> 무지개 방구. 했다했다 했다, 했다. 열심히 가는 중. 어 r 어어어어있어 l l 있 u n 아 r y I'm still h u n 방귀 y i <laughs> idea for a story I ever wrote down. As a kid. <laughs> so you're a country gal? Yep, from head to toe, or <laughs> I mean from snout to hoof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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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? uh... 아. 어 여기도. <laughs> 아. 아기간지럽다 아. 어 소리가 진짜 똥 나올 것 같아. 어맞 응. <laughs> 와기 어. <laughs> 오, 여기. 여기, 여기. 여기, 여기. 여기, 여기. 여기, 이기이기 여기. 여기, 여기. 여기, 여기. 여기, 여기. 여기, 여기. 여기, 여기.